좋습니다. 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은 이제 밑에 가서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예배 드리고, 우리 유초등부는 같이 이 자리에 남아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메시지를 제가 우리 어린이 주일인 만큼 우리 유초등부에 맞춰서 여러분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자녀들 아닙니까? 여러분, 아버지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도 오늘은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지금 목사님이 갑자기 자기들에게 이야기하는 건지 지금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 학교만 대답해 볼까요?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안 들려요. 다시 더 크게 안녕하세요. 아, 네, 드디어. <laughs> 네, 이제는 목소리가 좀 튀기를 시작을 했네요. 여러분, 오늘은 무슨 주일이라고요? 어린이 주일, 맞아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가 아까 마태복음 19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어떻게 하지 말라? 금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뭐 어떻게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요? 금하지 말라. 예. 우리 어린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막지 말아라. 예수님께로 오는 걸 허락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어린이 여러분들이 늘 항상 밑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교회학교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오늘 여기서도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여러분, 밑에만 우리 1층에 있는 예배실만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예배실이 아니라 여기도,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오, 대예배실 맞아요. 이 대예배실도 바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예배실이에요. 여기는 엄마 아빠만 예배 드리는 데가 아니고 바로 여러분들도 예배를 드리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주님을 만나고 또 밑에서도 예수님을 만나고 어디든지 다 우리 교회 안에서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예배 장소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목사님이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로 오는 걸 막지 말라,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하셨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그때 많은 사람들은 어린이들이 막 오니까 막 어린이들이 조금 시끄럽게 했는지 어린이들이 오는 것을 막 꾸짖고 못 오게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거 금하지 말라. 심지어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천국이 어디가? 천국이 어디가? 천국이. 보니까 나이 어린 여러분들보다 나이 많은 어린이들이 더 크게 대답을 했는데, 자, 누가 누가 더 크게 대답하나 한번 볼게요. 자, 어디가? 천국이에요. 맞아요. 천국이 바로 어린아이들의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바로 천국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천국이 어린아이와 같다고 그랬는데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목사님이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들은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건우야, 건우는 왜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린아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지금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laughs> 갑자기 생각하는 사람 로댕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네, 혹시 우리 예, 혜인이 왔어요? 오늘? 아, 혜인이 오늘 안 왔어요? 보자. 누가 누가 왔나? 준영이 왔어요, 준영이? 네, 오, 준영아, 예수님은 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네, 갑자기 눈을 점점 밑으로 바라보면서 <laughs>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자, 우리 준영이하고 엄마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엄마는 어떤데 나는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엄마는 힘이 세고 나는 힘이 별로 없어요? 아, 그래서 맞아요. 우리 정집사님 힘 세신가요? <laughs> 맞아요. 어른들은 힘이 센데 어린이들은 어른만큼 힘이 세지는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힘센 어른들 보고 오라고 하지 않고 힘이 별로 없는 어린이들 보고 오라고 그러셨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요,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어린아이들처럼 힘이 없어서 우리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을 의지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린아이와 같다고 하는 것은 힘이 센 게 아니라 힘이 없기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그래서 저 천국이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만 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목사님이 사진 하나 보여줄게요. 자, 그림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저 그림이 누구의 그림인 것 같으세요? 아담? 아, 아닙니다. 네, 아담 아니에요. 네. 나아만 장군 아닙니다. 네, 이상민 어린이 아니에요. <laughs> 네, 힌트. 키가 구척이에요. 네, 네. 누구? 군사네, 군사긴 한데 이름이 있어요. 세 글자.
네, 다 같이 시작! 골리앗 맞아요. 네, 이 그림은요, <laughs> 골리앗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골리앗이 누구랑 싸웠죠? 다윗. 네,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네, 골리앗이 다윗과 싸웠어요. 자, 다윗은요, 어린 목동이었어요. 다윗 되게 멋있게 생겼죠? 네, 근데 아까 대답했던 준우보다는 멋있지는 않아요. 우리 준우가 더 멋있어요. 건우가 더 멋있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보세요. 다윗은 어린인데 힘으로 이야기하자면 아까 골리앗이 더 힘셌을까? 다윗이 더 힘셌을까? 골리앗이 더 힘셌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 싸움은 누가 이겼죠? 다윗. 왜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그렇지요. 네, 다윗이 이 싸움을 이깁니다. 그러면 목사님이 질문을 할게요. 힘은 분명히 골리앗이 더 셌는데 왜 어린 목동이었던 다윗이 이 싸움을 이기게 되었을까요? 그렇죠. 누가 대답했어요? 네, 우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다윗은 자기 힘으로 골리앗과 싸운 거 아니에요. 자기 힘으로 골리앗한테 가서 막 옆차기, 돌려차기, 이단 옆차기 한 거 아니에요. 다윗은 자기 힘으로 싸운 게 아니라 자기가 약한 걸 알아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싸웠어요. 그래서 다윗은 나갈 때 너는 칼과 창을 갖고 왔느냐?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왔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싸우니까 그 싸움을 이겼다고 졌다고? 이겼어요. 맞아요. 그것처럼 저 천국은 누구의 것이냐면 바로 어린아이들의 것인데, 왜냐하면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그렇게 세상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어린 친구들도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나님. 누구를 의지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나님. <laughs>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시온교회 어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여기 어린이 말고 우리 여기에 있는 어린이들한테 물어볼게요. 우리 시온교회 모든 어린 친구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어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 어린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보았더니, 자, 여러분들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오늘 상은이 왔나요? 상은이? 네, 상은이. 상은아. 상은이가 혹시 잘못했을 때 엄마 아빠가 상은아, 너 오늘 내 방 청소했니? 그랬는데 청소를 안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상은이는? 어? 뭐라고? 거짓말을 해요? 아, 거짓말을 하다가 걸리면 더 혼나죠, 그죠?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진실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혹시 은지 왔나요, 은지? 아, 네, 은지. 은지야. 그래서 은지가 예를 들어서, 은지야, 엄마가 너 공부하라고 했지. 근데 왜 공부 안 했어? 해서 공부 안 한 게 딱 걸렸어요. 그러면 은지 어떻게 해요?
바로 어떻게 해요? 바로 공부를 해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자기가 잘못했던 것을 반성하고 바로 엄마가 명령한 거 하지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어린 친구들의 특징이 뭔가 목사님이 고민해 봤더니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엄마 아빠가 지시한 거를 그대로 잘 따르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반성하는 친구들이 바로 우리 어린 친구들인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뭔가를 잘못했는데 잘못했다고 엄마 아빠가 알려주는데 그거 잘못 안 했어요, 나 그런 적 없어요, 거짓말하면 더 혼나죠. 그죠? 네, 맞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하나님도 성경 말씀에 보니까 누군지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건지실 것이요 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는데, 근데 만약 우리가 끝까지 막 나는 아니야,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나는 그냥 항상 내가 잘했어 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오히려 더 어려움 가운데 넣으시고 더 어려움과 환난을 겪게 하시는 것을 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항상 바르게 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거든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이 이것을 보는데 우리 다음 그림 보여주시겠어요? 이제 이 다윗이요, 어른이 됐어요. 어른이 돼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무엇이 된지 여러분 아세요? 그래요, 맞아요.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되게 높여주셨는데 왕이 된 다음에 다윗이 잘못을 했어. 아주 큰 잘못을 했어. 해서는 안 되는 잘못을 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의 잘못을 꾸짖으셨더니만, 그때 꾸짖었을 때 하나님 나 그거 잘못 안 했어요 이러지 않고, 만약에 그랬다면 다윗은 아마 더 크게 하나님 앞에 혼났을 텐데, 그때 하나님 앞에 지금처럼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회개를 했어요. 우리가 시편 51편에 보니까 다윗이 회개한 기도가 찬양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다음 화면 보내주시겠습니까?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만 1절부터 4절까지 있는데 한번 크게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너무 잘 읽었어요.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내 죄를 맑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용서해 주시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간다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너는 이건 잘못했어 라고 말씀할 때 아니요 하나님 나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니고, 맞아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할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친구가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시온교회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은 자신이 잘못했을 때 빨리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그런 어린이 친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아멘 해볼까요? 시작! 아멘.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두 가지를 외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한테 우리가 잘못한 거 우리가 회개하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첫 번째 하나님 도와주세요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네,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목소리가 한 200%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 더 크게 한번 외쳐볼까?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좋아요. 자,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어린 친구들의 목소리가 너무 씩씩하지 않나요? 네, 우리 모든 어린이들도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런 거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시작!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네, 우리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네, 너무 잘했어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고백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그런 어린아이의 심정을 우리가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저 천국이 바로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의 것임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렇게 함께 예배하며 주님 앞에 찬송과 영광과 고백을 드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어린 자녀들의 이 발걸음을 막을 이가 이 세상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고 또 우리 또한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늘 항상 아버지를 의지하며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나가는 믿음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실 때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이 발걸음을 막을 이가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모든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